안녕하세요. 내 시간을 내 뜻대로입니다. 인생은 지름길이 없다. LESSON 12. 새로운 나를 만나다. 첫째, 잠재력을 깨워라. 무의식을 활용해 무한한 잠재력을 개발하는 것은 만능 열쇠로 미래의 문을 여는 것과 같다. 생각과 정신 등의 무의식은 아무리 써도 사라지지 않는 보물이며 위대한 조물주가 우리에게 선물한 소중한 재산이다. 사람의 잠재력은 캐도 캐도 끝이 보이지 않는 금강과 같다. 우리는 이러한 금강을 통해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 잠재력이 깨어나는 순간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음악을 전공하는 존은 평소처럼 연습실을 찾았다. 그는 피아노 위에 놓인 처음 보는 악보를 유심히 들여다봤다. 정말 어려운 곡이군. 존은 자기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난 칠 수 없을 거야. 벌써 몇 달째인지 모르겠다. 그는 새로 부임한 지도교수의 교육 방식이 이해할 수 없었다. 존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새로운 곡을 분석하고 연주하는 데 몰입했다. 그의 피아노 소리는 매일 쉬지 않고 들려왔다. 존의 지도교수는 유명한 음악가다. 지도교수가 새로 온 첫날 그는 존에게 악보를 주며 한번 쳐보게 라고 말했다. 악보는 난도가 높은 곡으로 존이 감당하기에는 아주 벅찼다. 피아노를 치는 동안 실수가 반복되었다. 아직 멀었군. 돌아가서 더 연습해오게. 일주일 뒤 지난주에 받은 악보를 열심히 연습한 존은 교수 앞에서 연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교수는 지난 악보에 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고 존에게 다른 악보를 건넸다. 지난번보다 더 어려운 곡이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도 교수는 그 전주보다 어려운 곡을 주며 연습하라고 시켰다. 존은 매번 어려운 악보 때문에 고생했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 수업에 참여했다. 그러면 교수는 언제나 존에게 더 어려운 악보를 내밀었다. 존은 지난주엔 준 악보를 연습했는지 확인조차 하지 않고 새로운 악보를 건네는 교수 때문에 점점 더 의기소침해졌다. 그런 수업이 반복되던 어느 날 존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교수에게 물었다. 왜 저를 괴롭히시는 거죠? 벌써 석 달째라고요. 교수는 존에게 다시 새로운 악보를 건넸다. 한번 쳐보게. 그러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존은 절대 못 칠 것 같던 어려운 악보를 능숙하게 연주한 것이다. 존은 자신의 실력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를 바라보던 교수는 미소하며 입을 열었다. 자네에게 그런 방식으로 지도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연주는 들을 수 없었을 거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친다. 사람은 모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 잠들어 있던 잠재력이 깨어나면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잠재력의 10분의 1만 활용할 뿐이다. 대부분의 잠재력은 잠들어 있으며 심지어 영원히 깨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 숨어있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깨워야 한다. 둘째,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라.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밧줄로 자신의 손발을 묶어서는 안 된다. 용감히 앞으로 나아갈 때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뀐다. 자신감 넘치는 사람은 어떤 일이든 할 수 있고 어떤 목표든 달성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런 사람은 쉽게 성공의 길로 들어선다. 베일러는 한 중학교에서 문학을 가르친다. 쾌활하고 상냥한 성격의 그녀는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어느 날 베일러는 학생들에게 종이를 나눠주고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에 대해 쓰라고 했다. 학생들은 열심히 적기 시작했다. 나는 교과서의 긴 문장을 외울 수 없다. 나는 자전거를 타지 못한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없다. 베일러도 열심히 종이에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작성했다. 10분이 지나자 한 장을 다 채우고 두 번째 장을 쓰는 학생도 있었다. 이제 그만 쓰세요. 자신이 작성한 종이를 잘 접어서 앞에 놓인 상자에 넣어주세요. 학생들은 베일러의 지시에 따랐고 그녀도 자신이 쓴 종이를 상자에 넣었다. 그녀는 상자를 들고 아이들을 운동장 구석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땅을 파서 상자를 묻고 흙으로 잘 덮었다. 그렇게 불가능한 일은 땅속에 묻혔다. 베일러는 상자가 묻힌 작은 묘지를 둘러싼 31명의 아이들에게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다. 여러분, 서로 손을 잡고 고개를 숙여 묵념할 준비를 해주세요. 학생들은 저마다 손을 잡고 묘지를 둘러싼 채 묵념에 잠겼다. 잠시 뒤 베일러가 입을 열었다. 여러분, 오늘 불가능 선생의 장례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가능 선생은 살아생전 여러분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때로는 그 어떤 사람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다양한 상황에서 출현하곤 했습니다. 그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우리는 이곳에 그분을 편안히 모셨고 묘비도 세워들었으니 안식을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말 대신 나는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해볼게 라는 말을 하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것은 불가능 선생의 명성을 따라가지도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도 못하지만 여러분과 전 세계 사람들에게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불가능 선생이 땅속에서 편안히 쉴 수 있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가 더 큰 용기를 가질 수 있길 기원합니다. 아멘. 베일러와 학생들은 종이에 불가능 선생 편안히 쉬세요 라는 문구와 그날의 날짜를 적은 뒤 교실 벽에 붙였다. 그때부터 학생들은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마다 불가능 선생의 죽음을 떠올리며 긍정적으로 생각했다. 인생의 고비를 직면한 사람들은 불가능이라는 세 글자에 사로잡혀 현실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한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불가능을 땅속에 묻고 긍정적인 태도를 견지해야 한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친다. 세상에 불가능한 일은 없다. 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무슨 일이든지 성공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불가능이라는 속박에서 벗어나 불가능한 도전을 시작할 수 있어야 한다. 셋째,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뛰어나다. 사람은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드러난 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긍정적인 자세로 자신을 자신의 생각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여길 때 실제로 그렇게 발전할 것이다. 1796년 독일 괴팅겐 대학교에는 수학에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19세 청년이 있었다. 그는 저녁을 먹고 교수가 내준 수학 문제 3개를 풀기 시작했다. 두 문제는 2시간 안에 풀었지만 나머지 한 문제는 쉽게 풀리지 않았다. 세 번째 문제는 다음과 같았다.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 사용하여 17각형을 그리시오. 청년은 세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 오랜 시간 진땀을 흘렸지만 전혀 진도가 나가지 않았다. 자신이 알고 있는 수학 지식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만 확인할 뿐이었다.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 앞에서 청년은 오히려 오기가 생겼다. 내가 반드시 풀고 말 테다. 그는 자와 컴퍼스를 가지고 이리저리 머리를 굴리며 문제를 풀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창가에 태양이 비출 때쯤 청년은 문제를 풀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날 학교에 간 청년은 풀이 죽은 채로 교수에게 말했다. 교수님이 주신 세 번째 문제를 푸느라 밤을 새웠어요. 그래도 제게 기대를 저버리시면 안 돼요. 교수는 청년이 제출한 과제를 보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걸 정말 네가 풀었다고? 네, 그런데 이 한 문제를 푸느라 밤을 새워야 했어요. 교수는 그에게 자와 컴퍼스를 주고 직접 십칠각형을 그려보라고 했다. 청년은 자신이 문제를 푼 방식대로 십칠각형을 그렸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교수는 말했다. 이것이 2000년 동안 아무도 풀지 못했던 수학 문제라는 걸 아니? 아르키메데스나 아이작 뉴턴도 풀지 못한 것을 네가 하룻밤 만에 풀었다니 믿기지가 않는구나. 넌 정말 천재야. 사실 세 번째 문제는 교수가 실수로 청년에게 준 것이었다. 훗날 청년은 당시를 회상하며 말했다. 그것이 2000년 동안 아무도 풀지 못한 수학 문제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저도 영원히 그 문제를 풀지 못했을 거예요. 세 번째 문제를 푼 청년은 바로 세계적인 수학자 카를 프리드리히 가우스다. 가우스가 천재인 것은 분명하지만 당시 그 문제가 아르키메데스나 뉴턴도 풀지 못한 난제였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사실 우리는 시련을 통해 성장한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문제 자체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한 나머지 용감히 맞서지 못하기 때문이다. 고난과 도전에 직면했을 때 사람들은 그 때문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극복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자신 때문에 무너진다. 머리가 나빠서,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선천적으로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사회성이 떨어져서. 사람들은 고난을 극복할 수 없는 온갖 이유를 대며 회피한다. 물론 적극적으로 나서서 행동하지도 않는다. 결국 고난은 절대 극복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만다. 용감히 도전할 수 있는 사람만이 불가능을 극복하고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 오늘의 마무리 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운명을 뛰어넘는 사람에게 신념은 운명의 지배자다. 헬렌 켈러. 감사합니다. 내 시간을 내 뜻대로였습니다.